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그 백성들, 가난하거나 질병을 치유하고자 회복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그 생명의 능력 손길로 우리 모두를 치유하여 주시고 부족함을 채워주시어서 이 세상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징표로 이 세상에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받고 찾지만 두드려야 열린다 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 칠 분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의 사람 모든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구하는 것이나 찾는 것이나 여러분께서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그 가정과 여러분들의 손길에 하늘문이 열려서 가득 채워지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두 방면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쪽 방면은 인간적인 인격 안에서, 또 한쪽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 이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적인 인격 안에서, 인간적인 삶 안에서 우리 사람들이 살아나가기 위한 구하는 것이나 찾는 것이나 그 원하는 모든 것들은 내가 필요하고 원한다면 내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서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는 구하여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는 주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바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것, 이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것, 그것을 내게 구하고 얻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로부터 찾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가 없고 그 대가를 지불하여도 구할 수 없는, 바로 그것은 하나님만이 갖고 계시는 하늘에 속한 저 영역의 영생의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하늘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생선을 달라 하거늘 아버지 내가 어떻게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역동적으로 우리가 한번 되돌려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의 탐욕과 그 야망과 욕망으로 내게 채우고자 하는 그 소유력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생선이 필요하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생선 대신에 사탄의 꼬리표와 같은 뱀을 붙들게 하여 주실 것이 분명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베드로는 헤롯에 의하여서 감옥에 쇠사슬로 구금되어 있었지만은 성령의 역사하여 그 쇠사슬이 풀어지고 베드로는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그 무리들의 집으로 직행하여서 문 앞에 서서 똑똑똑 똑똑 그 문을 두드리면서 나 베드로가 살아왔다고 말하였습니다. 베드로의 목소리를 들었지만은 그 중에 있는 한 사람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들은 베드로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 가운데 한 무리였지만은 온전하게 하나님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깨어있지 아니한 그러한 자들이었는가 봅니다. 그 중에 오직 한 사람 젊은 처녀아이 로데라는 여자아이는 베드로의 음성을 듣고 베드로가 왔다고, 베드로가 문을 두드리고 있다고 말을 하였지만은 깨어있지 못한 베드로를 부인하는 그 사람들은 그 여자아이를 보고 너가 미쳤다고 하였습니다. 너가 미쳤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가 그 암흑과 같은 자신이 자신의 편견과 아집 가운데 있는 그들이 살고 있는 문을 두드려서 나 베드로가 살아왔다고 말한 바와 같이 저희 하나님의 사람들, 이 광야 같은 어둠의 세상에 문을 두드려서 하늘 문처럼 열리게 하고 이 세상에 하나님을 부정하여 부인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영원한 생명을 구하고 그 생명을 찾기를 원하는 그 복음의 길로 인도하는 저희 하나님 사람들 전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주와 함께 하늘 문을 날마다 스스로 열어가는 우리 하나님 사람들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